저는 세상에서 그 얘기가 제일 싫어요. 즐겨라라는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. 즐기는 자를 못 따라간다. 절대 믿지 않아요. 그런 얘기를. 기분 좋으라고 하는 얘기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즐겨? 즐겨서 뭐 어떤 게 되겠습니까 도대체? 우리가 진정으로 자기가 그러면 자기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몰입하고 올인하지 않고 어떤 성과를 낸다? 저는 그런 일은 이, 이, 이 세상에는 없다고 생각해요. 즐겨서 될 수 있죠. 자기가 행복하고 마음이 즐겁고 정신적으로 편하면 좋죠. 근데 결국 그거의 결, 결과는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즐겁게 하는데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최고의 결과가 나온다라는 말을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. 그 승부를 내야 되는 그런 거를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 즐긴다. 그거는 저는 용납을 못했어요. 제 스스로.